안녕하세요, 최인호입니다. 제가 피곤해서 자려다가 자유한국당 홈페이지에서 전희경 대변인의 너무나 웃기는 논평을 발견해서 일 분 짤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김연철, 박영선 후보자의 장관 임명을 강행하려 하고 있다. 이 정권의 대북관과 딱 맞아 떨어지는 인사의 임명을 강행하려는 모양이다. 사월 칠일 자유한국당 대변인 전희경. 이 정권의 대북관과 딱 맞아 떨어지는 인사를 기용하면 잘한 거 아닙니까? 아니 그러면 정권의 대북관과 안 맞아 떨어지는 인사를 임명하란 말인가요? 무슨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? 웃기려고 그런 거죠. 대변인 전희경 의원은 자유한국당의 정치 철학과 딱 맞아 떨어지니까, 자유한국당의 수준과 딱 맞아 떨어지니까 대변인에 기용된 거 아닙니까? 아, 완전히 개그우먼 데뷔예요. 너무나 웃겨주셔서 감사합니다.